자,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운니온천 두 번째 스테이지 열탕 오래 참기 대회. 열탕에 오래 참아야죠. 그리고 냉탕에 들어가면 됩니다. 모히칸 팔십칠이고요. 골드 고양이 삼십사, 유저랭 골드인데 좀 쓰고 있습니다. 뇌강 모히칸 사십. 참고로 골드 고양이 가져온 이유는 양 콤보 쓰기 위해서 가져온 겁니다. 뇌강남 고무 사십, 불끈 사십, 크리스탈 삼십. 저는 어 딱히 이걸 고수 플레이처럼 뭐 기캐플 한다든가 그러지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깼다고만 보여드릴 것 뿐이지. 어, 머신맨 삼십, 쿠 사십, 엑사 삼십, 산자 사십, 가띠아. 자, 그래서 열탕 오래 참기 대회. 과연 열탕 오래 참기 대회에서 누가 오래 참을 것인가? 자, 초반에는 그냥 기도하세요. 일단 저렇게 후끈후끈 되어진 쥐 한 마리가 오고요. <laughs> 자, 일단은 방심할 수 없습니다. 방심할 수 없기 때문에 쌈고기 뽑고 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자, 크리스탈 먼저 뽑고 어, 이렇게 해주시고 미리 피 좀 뺍시다. 어. 이렇게 상고기만 뽑고 상고기만 뽑고 어, 지하면량만 업그레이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광각을 너무 많이 뽑으면은 어, 많이 전진해버리기 때문에 어, 적당하게 뽑고 한 마리가 죽으면은 다시 밀려나 주시면 됩니다. 음. 자, 뭐 빌, 빌더 세 마리만 뽑아도 어, 라인 유지가 되죠. 자, 일단은 어, 카피바라가 한 마리 죽을 때까지는 어, 이대로 두도록 하고, 음.
너무 죽으면 안 된대. 아, 적당히 뽑자. 어. 딱 봐도 여기서 죽을 것 같아. 스톱. 아, 애들 여기서 죽는다. 아, 고기방패 너무 많이 뽑았네. 어. 끌고 와서 없앱시다. 어. 어차피 성칠 것 같고, 음, 끌고 와서 없애도록 하죠. 근데 앞에 보낸 크리스탈이 아깝기 때문에 그냥 끌고 오지 않고, 어, 조금나마 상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나오네요. 자, 일단은, 어, 좀만 더 지체해 주셨으면 합니다. 슈아이스피만. 자, 일단은, 어, 선방에, 어, 저기 보이죠? 어이구, 백호 나왔으면은, 어, 제가 이럴 줄 알고 빠르게, 어, 머신멜 좀 뽑았습니다. 어, 이럴 줄 알고 제가 대비 좀 했죠. 어. 아, 와봐, 백호. 백호 연속탄. 아, 백호, 백호가 생각나다 보니까 그 포트리스가 생각나네요. 자, 크리스탈로 멈추고 울슈레들로 떡칠, 떡칠. 하하, 어리석군. 아무리 후방 지원 해봤자 무다다예요. 자, 이제 돈만 들어와서, 어, 돈 들어와서 그, 아, 일단 부-, 백호 잡고요. 자, 가네샤 소환합시다. 가네샤를 데려온 이유는 저 붉은 스승 교수님을 잡기 위해서 가져온 겁니다. 교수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교수님, 어서 대학교 돌아가세요. 그리고 대학생들에게 새로운 교육을 알, 어, 가르쳐 주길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빠세 가네샤 원거리 범위 공격 나이스 데스네. 자, 셰익스피만 꼼짝 달싹 못해요. 정지 당하죠. 정지 당했습니다. 어쩔 수 없군요. 빠세 쿠 공격 당하죠. 아이고 케이오. 걱정 마세요. 불끈이 아주 해결해, 해결사입니다. 해결사. 머신 버티고 빠세 한복 날리고 뒤에서 후방 지원 빠세 케이오. 끝났어요. 이거지 울떡의 힘. 울떡의 힘입니다. 어서 여러분들도 울슈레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원거리 범위 공격 따세 케이오. 적구성으로는 조금 어려웠는데 어, 빠르게 깼네요. 어서 빠르게 어, 삼십구 장 클리어해야겠습니다. 빠세. 그냥 놔둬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위험, 위험적들은 이미 끝났으니까. 클리어. 머신별 그리고 빨간적 울슈레가 있으면 정말 열탕 오래 참기 대해서 오래 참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 어, 다음 스테이지 좀 보고 갈까요? 케미컬 장수탕, 케미컬 장수탕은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